안녕하십니까. 케이씨엔비 TV 이슈 톡톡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뉴욕 경찰로 오랜 수사 경력을 가지고 활동을 해오신 장원준 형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우리, 어, 지금은 retire 하셨죠? 우리 장 형사님 그 소개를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장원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한 열아홉 살 정도쯤에 이민을 와서 그 사회생활 조금 경험을 있은 후에 그다음에 경찰 시험을 쳐서 경찰이 됐습니다.
네, 한인 일 점 오 세나 이 세들이 경찰에 투신해 활약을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네네.
앞으로 경찰로 활동하고 싶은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경찰이 되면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직업으로서 선택하는 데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솔직히 베네핏을 보고 경찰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어, 마음의 사명감이 있는 상태에서 저는 경찰의 직업을 선택했고요. 경찰을 됨으로써 많은 혜택이 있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정년 이후에 어, 저희가 펜션이라는 어, 작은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저 개인적으로는 경찰의 직업을 어, 적극 권하는 편입니다.
네. 어, 경찰에 대한 자부심이 아주, 어, 높으신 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경찰 활동도 아주 잘했을 거고, 활동하시면서 하시면서 뭐, 어, 이런 포상도 많이 받으셨겠습니다.
예, 한 오십여 번 정도의 어, 제가 훈장을 받았고요. 그리고 어, 마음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자랑은 아니고 뿌듯함이 항상 가슴에 있습니다.
예. 네, 인생도 성공하는 것이 좋고 잘하는 것을 잘 선택하면 하는 것처럼 우리 그 장 형사님도 정말 즐기고 또, 어, 그 활동을 하면서, 어, 본인의 어떤 그, 어, 프라이드 높일 수 있는 그런, 어, 직업을 선택해서 경찰 활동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요즘 부쩍 뉴욕, 플러싱, 베이사이드 등 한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서 집털이가 성행한다고 하는데요. 어떤가요? 그 지금 어떤, 어, 어느 정도 성행하고 있고, 어, 또 얼마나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지요?
예, 제가 간단하게 지금 현재를 말하기 전에 어, 옛날에 그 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한 이천, 이천오 년 정도, 이천육 년 정도에 어느 특정한 집단이 모여서 어, 빈집을 털기 시작했습니다. 일종의 저 한국말은 빈집털이죠.
예.
중절도가 되는 건데, 그들은, 어, 그들은 굉장히 조직적으로 움직입니다. 단순히 혼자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그때 당시엔 저희는, 어, 그들이 무전기를 가지고 다니고, 그것도 경찰의 그 무전을 읽기 위해서 도청을 하고, 어, 혼자가 아닌 여러 명들이 같이 몰려서 다니죠.
오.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졸, 좀도둑이 아니고 그야말로 조직 범죄 집단이네요.
예, 맞습니다. 그 전부터 조직적으로 움직여왔고 그들이 감옥에 들어가서 잠시 잠깐 어, 주춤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많이 쫓아낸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주로 많이 내려갔어요. 근데 다른 주에는 아시다시피 뉴욕시보다 형량이 상당히 셉니다.
음,
근데 그거를 자기네들이 알은 다음에 잠깐 멈춤했다가 요 근래 다시 퀸즈 쪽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플러싱이랑 베이사이드 지역, 그리고 또 베이사이드와 가까운 그레이넥 쪽에 어, 쪽에 많이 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들어왔습니다, 솔직히.
아, 큰일이네요. 이 한인들은 그동안 이 플러싱이나 이쪽에서 어, 이런 좀도둑이나 이런 데로부터 상당히 안전한 지역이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이제는 우리도 경각심을 가지고 어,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그러면 어떤 유형의 집털이 범죄가 있고 또 집털이뿐만 아니라 차 유리를 깨고 차 안에 있는 물건들을 훔쳐가는 경우도 많고 소매치기도 자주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런 어떤 범죄 유형들을 좀 설명을 부탁드리고 또 집털이도 그냥 집털이가 아니고 여러 방식의 집털이가 있잖아요.
예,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좀 전에 여러 가지 여쭤보셨는데요.
네.
간단간단하게 제가 설명이 드렸습니다. 어, 차 안에 어, 짐을 놔두거나 어, 이른바 자켓을 놔두면은 거기 귀중품, 즉 지갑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차를 깨고 들어가는 거고, 요즘 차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벤츠나 어느 고가의 차는 파킹을 하고 락을 하면은 백미러가 접힙니다.
예, 예,
그래서 멀리서도 육안으로 저 차는 락이 걸려있다, 안 걸려있다 말씀, 아, 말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문을 열고 하, 어, 자, 가져갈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문을 잠궜다 해도 그들이 원하면은 자켓이 있고 컴퓨터 가방이나 랩탑 가방이 보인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깹니다. 그리고 네, 깹니다.
아, 그러면 차 안에 어떤 귀중품이 아니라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물건들을 안 두는 것이 제일 안전하겠네요.
예, 가능한 좋습니다. 아마 블랙박스가 있어도 깨는 옆에서는 범인의 얼굴이 식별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음. 그럼 뭐 소, 소매치기도 좀 있나요, 이곳에는?
예, 소매치기는 있습니다. 소매치기 같은 경우는 저 얼마 전에 경험한 얘기가 있- 어, 경험한 일이 있었고, 가까이서는 플러싱 그 메인 스트리트 정도 보면은 그 상가가 굉장히 번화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저희 어, 동양 사람, 특히 한국 사람이나 중국계 사람들은 어느 공권력에 대해서 상당히 도움받기를 좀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음,
왜냐하면 자기 신분 때문에 그렇지만, 소매치기 같은 경우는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네 명이나 다섯 명이 움직이고요. 어, 한 사람은 앞에 주의를 끊기 위해서 뭐 흘린다든가 말을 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사람은 무엇인가를 덮을 것을 갖고 다닙니다. 예를 들면 지도라든가 가방이라든가, 겨울에는 자켓을 많이 쓸 수 있고요.
음,
한 사람은 덮고 한 사람은 가져가고, 그 가져간 지갑을 또 옆에, 옆에 사람한테 패스합니다.
음.
그러니까 가진 사람과 훔친 사람과 갖고 가는 사람이 다 다른 게 되겠죠.
아하. 그럼 이제 집에 이제 들어오는 그 집털이도 여러 종류가 있을 텐데, 뭐 대충 그 좀 알아두면 필요한 그런 집털이 범의 유, 집털이 범죄 유형에 대해서 한번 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 경험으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집털이 같은 경우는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어, 때로는 여성을 동반하고 때로는 모든 남성으로 해서 한 차 또는 두 차 정도에 움직이고요. 첫 번째 망보는 사람은 집에 가서 벨을 눌러봅니다. 그 시간이 대충 아홉 시 반에서 보통 한 두세 시, 아이가 학교 오기 전까지 시간을 많이 타겟팅을 하고 있고요.
음.
벨을 여러 번 눌러서 없으면은, 응답이 없으면은 그 자리에서 빠집니다.
예.
그리고 이, 삼 분, 오 분 정도 지나서 다시 가서 또 다시 벨을 눌러봅니다. 그럼 없다고 느껴질 때 그 사람이 뒷 문이나 뒤 옆문으로 가고 나머지 조가 이제 이른바 침투를 하게 되는 거죠.
완전히 그야말로 범죄 집단이네요.
예, 맞습니다.
어, 그리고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노하우도 아주 많이 쌓여 있어서 한번 타겟이 되면 벗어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예.
특히 그 동양인을 많이 타겟팅을 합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동양인이라는 것은 어느 한국 사람과 그 중국 사람을 잘 구분을 못합니다. 어, 그래서 하다 보니까 한인들도 없지 않아 많은 피해가 되고 있고요. 그 또 건물 앞에 그 동양인의 사인이 있습니다. 빨간 그 부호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중국 사람들 많이 하죠.
예. 예, 그런 것도 할 수 있고요. 특히 그 문 앞에 스테인레스, 한때는 스테인레스 문을 만드는 게 굉장히 유행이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건 백 퍼센트 동양인의 집입니다. 그리고 스테인레스 railing이라고 하죠. 계단 오를 때 잡는 그거, 그거 역시 동양인이고요.
예.
앞에, 집 앞에 버켓을 이용해가지고 이른바 깻잎을 기르시는 분, 한국 사람 집입니다.
음.
그래서 그들은 동양인을 제대로 알고 공부했고 정확히 알기 때문에 제가 말한 것처럼 일종의 가서 첫 조가 가서 벨을 눌러보고 그 다음에 없으면은 그 다음에 다른 조가 가고 들어가는 부위는 뒷문으로 많이 들어가고요.
음. 아,
옆문은 깨기도 하는데 가능한 그 사람들은 보여지는 걸 꺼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리를 안 내고 뒷문을 뜯고, 뜯는 방법은 우리가 한국말로 말하는 그 노루발이라고 하나요?
음. 예, 노루발.
그 장돌이라고 하는데 홈디포 가면은 많이 살 수 있습니다. 쉽게 살 수 있고요.
긴 거는 이렇게 봉처럼 파이프처럼 생겨가지고 소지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들이 많이 갖고 다니는 거는 저희 메카닉 샵에 가면은 일자로 된 도라베가 이 정도 된 거 있습니다. 일자 도라베 두 개면 되고요. 그리고 플랫, 어, 플랫, 어, crowbar라고 해서, 어, 우리말은 그 아까 말씀드린 노루발.
예.
그걸로가 숨기기가 아주 편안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뜯는데 거의 뭐 조금 거짓말하면 백 퍼센트 뜯깁니다. 문은.
아, 그러면 스테인리스나 뭐 이렇게 한 것도 별로 의미가 없네요.
없습니다.
참, 일단은 타겟이 안 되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사실 그런 일은 없어야 하지만 만약에 집안에 가족들이 있는데 도둑이 들어온 걸 알게 됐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게 해야 됩니까?
예, 어, 이것도 현, 현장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저희 한국 아이가 바깥에서 소리가 나니까 그냥 부모님이 왔다 생각해서 그냥 가만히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막상 들어오니까 이상하니까 자기가 closet 안에 숨었는데 closet 안에서 보는 아이의 눈이 굉장히 두려웠겠죠. 그 범인이 와서 왔다 훔치고 왔다 하니까.
예.
그래서 구일일을 쳐서 경찰이 오도록 하긴 했는데 막상 들어오면은 소리를 크게 지르고 하다못해 그 옆에 있는 뭐 주위라든가 뭐를 넘어뜨리는, 그러니까 보-, 그들이 원치 않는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 도망갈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럼 그들도 흉악범이 아닌 다음에야 자기들도 노출이 되지, 되는 걸 원치 않아서 그냥 사람들이 있으면 나가는 경우들이 많겠군요.
예. 예, 예. 거의 그렇습니다.
집에다 그러면 큰 개를 키우면 어떨까요?
개가 어떨 때는 반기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개가 있는 걸 아마도 표시를 하겠죠.
그렇죠. 저 그 벨을 누르다 보면은, 어, 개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들이 잘 원치 않는 거고, 어떨 경우에는 개가 왔는데 개가 반긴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 음.
실제로.
저런 그 개값을 못하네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많은 경우 이 공포감 때문에 이 도둑이 들어오면 소리를 내지 못하고, 어, 오히려 그냥 더 숨고 조용히, 어, 있을 경우, 있을 경우 이게 오히려 소리 질러서 내가 해를 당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할 텐데, 어, 그래도 소리를 내고 어떤 물건을 쓰러뜨리고 하는 게 중요한가요?
네네. 네네. 예, 저희 같은 경우는 그들은 누구한테 보여진 걸 절대로 싫어합니다.
음,
얼굴 공개하는 게 굉장히 꺼려하기 때문에 소리도 안 내면은 가구라도 뒤집어 엎든가 하다못해 경대상에 뭐 하다못해 저희 여러 가지 딱딱한 물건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뭐 향수병이라든가 그거라도 쓰러뜨려서 사람이 있다는 걸 알리면은 도망갈 확률이 상당히 커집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들도 사람을 해하고자 하는 그런 흉악범들은 아니구만요. 물건만 훔쳐가고, 어, 주로 이제 집털이에만 집중하는 그런 경우만.
그런 경우가 꽤 있고요.
예.
때로는 진짜 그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부딪히면은 어떠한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음. 가능한 접촉을 피해야겠죠.
예, 들어올 수 없게끔 일단 시간을 벌고, 어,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넘어뜨리고 이런 방법이 제일 좋겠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집털이나 차량 절도, 소매치기를 당한, 어, 그런 상황 뒤에 놀라서 어쩔 줄 모르는데요. 이럴 때 우리 스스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요? 어, 아마도 경찰에 신고하는 게 우선이겠지만, 어, 사-, 맞닥뜨렸을 때 앞에서 잠시 이야기했지만, 어, 일단 뭐 문을 잠그고 방에 들어가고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넘어뜨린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어떤 우리가 대처해야 될 어떤 행동 방식이 있는지요?
예, 어, 있습니다. 그 저희가 어, 약자인 사람이, 예를 들면 저희 이제 피해자가 되나요? 피해, 피해자가, 피해자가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 시에는 정확한 위치 전공, 아, 위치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피해자.
많은 분들이 경찰 불러서 도움을 요청을 하고 본인에게 무슨 일이 있다고 설명하기를, 어, 설명할 수는 있으나 그가, 어, 그곳이 어디냐 말했을 때는 그냥 얼어버립니다.
그렇죠.
예, 다 얼어버리고 자기가 어디 있는지조차도 모릅니다. 물론 급하기 때문에 그런 걸 이해는 하지만, 어, 꼭 경찰이나 그리고 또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는 본인이 어디 있다는 거를 거의 알아서 말을 해줘야만 도움을 주러 오는 사람이 정확하게 도움을 주러 올 수 있습니다. 다만 내가 어디에 위치인지 모르겠다. 그럼 하다못해 큰 무엇인가 보인다. 내가 어느 길 선상에 있다. 내가 누구랑 있다를 설명해 주면은 그 옆에 사람이나 주위 사람들이 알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또 뭐 저희들도 그런 예전에 경험이 있었는데 도둑들이 들고 난 다음에 에이 그냥 재수 없으니까 액땜했다 뭐 이런 거 신고를 안 하는데 그 만약에 신고를 안 하고 그 그러다 보면 도둑들이 또 혹시 그 집에 들어올 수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반드시 좀 신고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만약에 그럴 경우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됩니까?
네네. 예, 어, 만약에 그런 일을 당하셨으면은 물론 화가 나고 또 어느 신분에 있어서 내가 불법 체류자다, 내가 뭐런 스테러스가 이렇다라고 경찰하고 접촉하는 거 상당히 싫어하십니다.
예, 그렇죠.
근데 저희 경찰에서는 뉴욕시 경찰이나 어느 경찰이건 신분에 상관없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분이, 어, 불법 체류자냐, 어떤 거에 경험이 있냐, 하다못해 뭐 음주운전에서 코트 안 가서 pending이 돼 있냐, 이런 건 절대 묻지 않습니다. 물론 도움을 먼저 주고요.
예,
어, 도움을 여러분들이 도움을 청했습니다. 경찰 불러서 경찰이 오고 하다못해 집털이가 있다고 해, 해볼게요. 음. 그러면 경찰들이 와서 하는 말이 무엇을 만졌냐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증거 수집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텔레비 보시면 뭐 마이애미 씨에스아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솔직히 오십 퍼센트는 영화의 소재밖에 안 됩니다. 보통 뭐 어떤 불로 어떤 것을 본다는 거는 솔직히 음, 좀 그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어, 경찰들이 와서 무엇을 만졌냐, 어디에 있었냐, 나가라고 말하고 뭐가 움직여졌고 뭐가 만져진 것 같냐고 물어봅니다. 일종의 이씨티라는 Evidence Collection 팀이 옵니다. 그 팀이 무엇을 하는 팀이냐면은 와서 그 붓으로 지문을 채취를 해요. 하다못해 범인이 유리를 깨고 들어왔다 할 시에는 혹 어쩌면 상처로 인해서 피가 흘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분들이 디엔에이 테스트를, 아, 디엔에이 채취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문이 나오면은 우리 가족과 다, 다른 사람의 지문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음.
만약에 지문이 나왔다 그러면 저희 집에서 모든 사람의 지문을 가져갑니다.
예.
그리고 제삼자의 지문을 비교해보고 그 사람을 짜, 어, 찾아낼 수 있겠죠.
아, 예. 일단은 뭐 집털이범이 들어왔으면 신고하는 게 어, 중요하고 또 그게 다른 데 더 이상 그 확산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미리 이런 집털이나 절도 범죄를 예방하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적절한 예방책이 있는지요?
예, 어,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목돈이라는 게 작은 돈을 모아서 작은 돈이 돼서 잠깐 집에다가 둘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은행에 가지 못할 때 뭐 연휴라든가 그때면 이제 집안에 갖고 있고 대부분 안방의 첫 번째 드로어에 다 많이 숨겨놓습니다. <laughs> 경험 있으신지요? <laughs> 보통 첫 번째 드로어에 많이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화장을 하고 뭐 반지를 끼고 그리고 향수 뿌리기 전에 꼭 첫 번째 드로어에서 무슨 걸 끼고 무엇을 찹니다.
어, 예.
그렇죠? 우리가 손가락이 열 개지만 열 개를 낄 수 없듯이 본인이 원하는 것만 하고, 그것도 대부분 폐물을 다 그 첫 번째 드로어에다 많이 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음,
도둑이 와서 첫 번째, 어, 열어보는 게 그 화장대 첫 번째 드로어를 열어봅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옷장을 한번 다 이렇게 쓰러뜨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돈을 이렇게 밑에다가 챙겨놓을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럼 떨어지는 거는 돈이요.
음,
그러지 않는 거는 옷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이 그걸 타겟팅을 하고 있고요.
음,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그들은 집에 와서 한 십여 분, 십오 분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물론 급하게 하고 나갈 때가 있지만 십오 분 정도에 뒤지는데, 뒤지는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인 같은 경우는 쌀뒤지도 뒤지고요.
음,
어, 그 고추장도 뒤져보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침대 매트리스 꼭 제껴봅니다. 근다고 영화처럼 칼로 찢어서 보는 거는 솔직히 그런 적은 별로 없고요.
예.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제 개인적인 얘기지만 만약에 어떻게 해서 돈이 생겼다. 와이프 몰래 한 이삼백 불 있거든요.
예.
또 더 있을 때도 있고. 그렇게 하는 건 저 같은 경우는 어디다 숨겨놓은 게 아니라 그냥 보통 옷 자켓 속에다가 넣어놓습니다.
음,
그게 무엇이냐면은 일일이 주머니 뒤질 만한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뒤지지 않는 시간을 제가 알기 때문에 제가 헌 자켓에다가 예를 들면은 백 불 정도 넣어놓습니다. 그러면은 들어왔다 싶으면은 무엇인가를 다 가져갈 수 있겠지만은 제가 현금 숨겨놓은 것만큼은, 어, 가져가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분산 배치하고 또 한꺼번에 목돈이 안 틀리기 위해서는 어디 그 가져가기 쉬운 곳이 아니라 옷 곳곳에다 넣어놓으면 다 틀어볼 수 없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방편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하시다시피 타겟이 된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든지 그 사람들이 뚫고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게 그것도 방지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방지책은 참 정확한 백 퍼센트 처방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들이 했던 경험을 보면은 한인들이 어느 마켓에서 아니면 어느 현금을 많이 움직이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차 밑에다가 지피에스를 붙입니다.
어,
참 무서운 얘기죠. 우리가 뭐 정보기관에서 아니면 첩보영화에서 지피에스 붙이는 것처럼 그들도 지피에스가 요즘엔 사, 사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아마존에서 지피에스 찾는, 찾으면은. 그래서 어느 차에다가 만약에 원한다면 그 지피에스를 붙여서 그들이 출퇴근 시간이나 움직이는 걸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가족이 다 나간 거를 미리 볼 수 있고요. 가족이 언제 들어오는지, 어디 나가는지, 어디에 얼마 동안 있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들어오는 게 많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리다시피 정문으로는 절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음,
뒷문으로 들어오고 뒷마당이 있으면서 반지하로 내려가는 계단 너무 좋아합니다.
예,
왜냐하면 본인이 숨어서 집을 뜯기가 아주 용이하거든요. 남들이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려져 있으면 너무 좋아하고요. 아마 막았다 해도 백 퍼센트 뜯긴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떤 락을 해도 어떤 알람을 해도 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알람하면은 경찰이 늦게 온다라는 말 하시더라고요.
음,
이게 보시면은 알람이 발동이 됨으로써 한 이, 삼 분 정도 있다가 집에 전화가 옵니다.
예.
전화가 걸지 않으면은 그분들도 여러 번 해보고 전화해보고 전화가 안 오면은 경찰서로 갑니다. 경찰서에 가서 콜 받는 게 일, 이 분 걸립니다. 일, 이 분 걸다가 저희한테 오는 게 한 일 분 정도 배치가 떨어집니다. 그럼 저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집에 알람이 울렸다 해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알람부터 가지는 않거든요. 있는 일을 끝내놓고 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갭이 때로는 십 분, 때로는 이십 분, 때로는 두세 시간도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경찰이 안 왔다라고 말하고는 것, 어, 말할 때가 있고, 그 사이에 많이 이제, 어, 물건이 없어질 때가 있죠.
참 쉽지 않네요. 어, 몇 주 전에 저희 동네에도 도둑이 들었는데, 그 경찰이 동네에 있는 모든 그 씨씨티비 자료들 다 가져갔더라고요. 저희도 뭐 링이 있어갖고 복사해서 보냈는데, 보니까 한 집을 놓고 들어오는 그 사람들이 들어오는 입구도 동서남북 다르게 다 온 거예요.
음. 네, 맞, 맞습니다.
근데 이제 온 동네 링을, 링이나 이런 씨씨티비 다 뒤지니까 나중에 퍼즐 게임, 퍼즐 맞추듯이 하니까 어디에서 왔는지 그때 자기들이 복면을 안 하고 있던 모습들이 다 찍힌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우리 집만의 안전을 위해서가 아니고 온 동네 전부 이렇게 그 씨씨티비, 요즘은 뭐 싸고 또, 어, 클라우드에 저, 저장이 되니까 링 같은 경우를 달아놓으면 그 동네 자체를 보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뉴욕 경찰에서 오랫동안 집털이 범죄 관련 수사를 해온 베테랑 장원준 전 형사님과 함께 절도 예방과 대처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또 앞에 이야기하시면서 꼭 이거는 이야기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어떤 시청자들에게 당부할 수 있는 그런 말씀, 그리고 또 오셨으니까 새해 인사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은 어, 너무 많습니다. 어, 너무 많아서 다 설명해 줄 수도, 그것도 어느 부분에서는 창과 방패식으로 그런 말이 될 수가 있는데, 어, 가능한 집에 소중한 물건 같은 거, 특히 폐물 같은 거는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새로 이사를 가셨을 때 뭐 슈퍼한테 키를 준다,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냥 키를 누구한테 맡기는 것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집안 문, 어, 문단속, 첫 번째가 집안 문단속입니다. 문 잘 잠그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교묘하게 잘 숨기시고요. 그리고 가능한, 어, 여러분들이 어느 경찰이나 어느 기관에, 어, 신고를 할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분처럼 굉장히, 어, 꺼리끼려 굉장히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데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 경찰은 그 여러분들 시민과 이쪽 시민과 저쪽 시민을 구분하지 않고 모든 분에게 도움을 다 드릴 수 있습니다. 빨리 연락해 주시면 빨리 연락을 드릴 수 있고요. 만약에 언어가 안 된다 하면은 한국말 하는 경찰도 형사도 많이 요즘에 생겼습니다. 예전에 제가 일할 때는 한 이백오십 여, 이백오십 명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 많은 일 점 오 세와 또 이 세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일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을 꼭 찾아주시면은 언어에 문제없이 모든 것을 잘 원활히 일을 처리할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어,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장 형사님, 오늘 시청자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많은 이야기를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자주 뵙도록 하고 또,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여러 질문들이 오고 하면 또 다시 한번 모셔서 이야기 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예, 어, 연락 주시고 또 만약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개인적으로 연락드릴 수도 있고 또 도움을, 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고 또 다시 한번 우리 장 형사님 모셔서 이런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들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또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씨엠비 티비 이슈톡톡 시간이었습니다.